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네, 반려동물 뭐 보험 의무화, 네, 그리고 반려동물 뭐 등록제, 또 반려동물 보유세, 예, 이러한 것들이 요즘에 계속 이슈가 됐는데, 이제 반려동물 안전벨트 의무화 추진, 네, 그래서 이 안전벨트 그리고 이제 벌금이 오만 원, 네, 이렇게 이제 법률을 추진한다라는 건데요. 네, 그래서 반려동물도 안전벨트 안 매면 벌금, 네, 해가지고 민주당의 서영교 의원이 도로교통법 일부 개정을 추진하는데요. 위반할 경우에는 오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, 어, 에, 부과된다라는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네, 이러한 일들이 이제 이렇게, 에, 진행이 되네요. 네. 네, 그래서 반려동물 차량 동승 시 안전벨트 등 안전조치 의무화 추진, 이런 것이 계속, 어, 진행이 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고요. 네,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렇게, 에, 반려동물용 안전벨트가 나온다라는 거죠. 이제 이 반려동물들에 대한, 에, 산업이 예, 열을 올리고 있는 거죠. 예, 보험도 그렇고 이러한 산업들, 그리고 또 법률까지. 그래서 우리가 이 항상 배후에서 작동하고 있는 이들의 목적과 목표와 계산을 읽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예, 사실 이 반려동물을 천오백만 명이 이제 반려동물을 기르고 있다 그러는데 이 시장이 어마어마한 거죠. 예, 그러니까 반려동물 보유세, 이 보유세를 통해서 에, 이제 세금을, 에, 걷어들이려고 하는 거고, 또 보험업계가 에, 로비를 할 수도 있어요. 로비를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보험을 의무화, 에, 추진하게 되면서 보험회사들이 이제 수혜를 받게 되는 거죠. 또 이 안전벨트 회사들이 네, 수혜를 받게 되는 거예요. 네, 앞으로 계속 계속 만들 것이다. 뭐 예를 들어서 반려동물 에, 의무 뭐 각종, 어? 뭐 접종이라든지 건강검사라든지, 에, 또 뭐 각종 모든 게 이제 다 그렇게, 에, 전개가 되겠죠. 그래서 머리를 써가지고, 에, 결국에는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부담을, 에, 주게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이게 이제 뭐 사실 법으로 해서 벌금까지 갈 이유가 있나. 물론 뭐 안전에 위험이 있다 그러면은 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캠페인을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할 텐데요.
네, 어떻게 여기까지 오고 있다. 그래서 앞으로 반려동물 보유세, 반려동물 안전벨트 의무화, 에, 또 반려동물 보험 의무화, 뭐 또, 어, 앞으로 계속 벌어질 뭐 반려동물에 대한 뭐 각종, 어, 뭐 백신 의무화 등등등등등등 해가지고, 에, 많은 부분들이, 에, 전개가 되겠다, 이렇게 비춰지게 되고요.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이제 일 인 가구가 굉장히 많아지게 되고 사십 퍼센트를 돌파했죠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사실 고독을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. 고독을. 네, 그러다 보니까 이 반려동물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. 자, 우리 국민들이, 에, 통찰해가지고 고민해볼 문제다. 네, 이게 반려동물, 에, 기르시고 계신 분들 이거 어떻게, 에, 판단하실지, 에, 계속 상황을 알고 대처를 하셔야 될 듯 합니다.